깜짝 놀랄 만한 그런 장소에 와 있는데요. 아침에 제가 출근길에 이게 이쪽으로 갈까 말까 망설이고 왔는데 와서 보니까 너무 잘 왔다는 그런 생각이 들죠. 바로 이곳이 어디냐고요? 아, 궁금하시죠? 자, 진달래가 활짝 피어있는 아름다운 세상. 어, 어딘지 아세요? 여기 어딘가요?
천주산이요.
천주산이요? 아, 천주산이래요. <laughs> 진달래 활짝 핀 천주산에 와 있는데요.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바로 그 노래가 탄생지가 이곳인데요. 아, 여러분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우신가요? 아, 제가 어제 방송할 때는 어, 자굴산 자연휴양림 어, 한우산에 올라갔는데 진달래가 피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쉬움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렸는데 오늘은 혹시 이쪽 진달래가 다 지지 않았을까? 특히 진화, 진해 그 군항제 벚꽃이 떨어지는 시점에 이쪽에 이제 달천계곡에 벚꽃이 피기 시작하는데요. 이쪽에 다 벚꽃은 어느 정도 졌지만 진달래는 정말 제때 찾아온 것 같아요. 환상적이지 않으세요? 이런 색깔, 연분홍색이 아직까지는 싱싱한 그런 상태로. 제가 특히 이제 지난해는 제가 해가 해 넘어질 때 왔는데 올해 좀 이른 아침에 오면서 아, 이게 좀 아침에 오는 게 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지금 햇살에 비치는 진달래꽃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 지금 많은 분들이 알아봐 드릴까요? 천지, 천주산 진달래. 어, 천주산은 하늘을 받치는 기둥이라는 뜻을 가진 해발 육백삼십팔 미터. 산의 주 봉우리는 용지봉으로 해서 옛날 용지봉이라고 많이 해요. 창원시와 함안군을 품 산이라고 하는데 왼쪽은 창원시고요. 저 오른쪽 저기 바로가 함안군이에요. 경계선이 임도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매월 사월이면 진달래꽃이 만개해 천주, 천주산 진달래 축제가 개최되는 창원을 명산인데요. 올해는 코로나십구, 지난해도 마찬가지고 진달래 축제는 하지 않지만 통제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고 싶으면 언제든지 오셔서 아름다운 진달래 꽃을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달천계곡에서 주차를 하고 이곳까지는 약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제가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오늘 정장을 하고 바로 왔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정장을 해도 될 만큼 여러분들은 편하게 오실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아, 보여드릴까요? 네, 저 이게 정장하고 왔잖아요. <laughs> 실제로 정장하고 왔어요. 근데 이제 음, 임도 따라서 오게 되면은 훨씬 더 편할 텐데 오늘은 제가 색다른 길을 선택해서 왔는데 약간 힘은 들지만 그래도 아름다운 장면을 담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환상적이지 않으세요? 이런 아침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아름다운 장면을 보여준다는 게 저로서는 굉장히 기쁩니다. 아, 음, 저기는 북면 감계지구라고 하죠. 저기 마금산 온천은 저 뒤에 있고요. 저기 뭐 이제 그 낙동강이 흐르네요. 오늘 남지 가려고 했다가 남지 유채꽃이 보니까 아직은 덜 피었어요. 그래서 며칠 있다가 제가 남지 유채꽃 봐서 알려드리고요. 남지 유채꽃밭 갈 때 바로 보리밭길도 있죠. 그곳에서 제가 여러분 아름다운 장면을 담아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 좀 잘 좀 찍어주세요. <laughs> 저 마침 아시는 분이 저한테 사진을 찍어주신다 해서 너무 기뻐요. 아, 아, 정말 아름답다. 에, 올라올 때는 참 힘이 들었어요. 아, 이렇게 힘들게 내가 와야 되나? 하지만 이 목, 그 정상에 도달하니까 정말 잘 왔다는 이런 생각. 우리 삶도 그렇잖아요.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지칠 때 있는데 그럴 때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그런 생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내가 항상 목표를 정해놓고 가면 언제든지 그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 꽃을 보면서 너무너무 희열을 느낍니다. 참 환상적이지 않으세요? 아, 여기 어디냐고요? 천주산 진달래 축제장은 아니고요. 진달래 동산, 천주산 정상에 진달래 꽃밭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 손 흔들어 주시면 계세요. 어, 아름답다.
그래 좋다.
아, 저 길을 제가 걸어왔어요. <laughs> 저는 이제 정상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아, 역시 이렇게 뿌듯해요. <laughs> 이런 길에 정상까지 인도가 조성이 잘 돼 있어 가지고요. 음, 이제 개나리도 피기 시작하고요. 아, 오늘 우연치 않게 지인이 사진을 찍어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아, 여기도 한번 가서 보자. 이런 전망대가 많이 있어서 좋아요.
조심해라.
오늘 제가 운동 제대로 하네요, 지금. <laughs> 근데 생각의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여유 있게 오시는 분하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하려면 꼭 현장 답사를 해야 되잖아요. 반드시 이렇게 해서 이게 방송을 할 때도 현장 답사를 하고 나서 하는 것과 자료를 보고 하는 거 완전 다르거든요. 그런 느낌을 갖게 해서 제가 직접, 와, 아, 지난해는 저 왼쪽이 활짝 폈었는데 올해는 오른쪽이 된 것 같아요. 이 꽃망울 맺어 있는 거 보면 여러분들 아마 사월 십오일 제가 방송한 뒤에 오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잘 보셨어요? 아, 저 여러분한테 생생한 장면을 담아서 전해드리기 위해서 직접 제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저 이게 좀 어울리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한테 직접 전해드릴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